무.
안녕하세요. 최신 게임의 초중반까지의 게임 플레이와 이에 대한 개인적인 찍먹소감을 스포일러 없이 얘기해드리는 찍소입니다. 6월 14일날 발매한 진여신전생5 벤전스를 이번에 플레이해봤는데요. 페르소나 시리즈와는 달리 진여신전생 시리즈는 난이도가 꽤 있는 편으로 같은 게임 플레이 경험을 생각하시고 입문하신다면 조금 적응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인판을 건너뛰고 결정판인 벤전스까지 존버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작을 통해 시리즈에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 알아두시면 플레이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15가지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영상이 게임을 조금 더 수월하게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함께 보시죠. 게임의 인트로 영상이 끝나고 나면 곧바로 공중에서 웅크리고 있는 여성의 손을 잡을지 말지 선택지를 고르는 화면이 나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화면을 보게 되면 좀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여기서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의 루트가 나뉘게 됩니다. 손을 잡지 않으면 본편인 창세의 여신, 잡으면 벤전스에서 추가된 복수의 여신편으로 플레이하고자 하는 루트에 따라 선택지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적과 전투를 하다 주인공이 죽게 되면 저장 지점에서 게임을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동 저장 기능이 제공되지 않아서 자칫하다가는 짜증이 날 정도로 게임의 진행 상황이 날아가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벤전스에서는 무인판과는 다르게 컨트롤러의 왼쪽 방향키 혹은 키보드의 4번 키를 누르면 언제 어디서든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저장하는 습관을 들여놓으시면 나중에 레벨이나 돈 노가다를 하실 때 저장하는 걸 까먹어 저처럼 많은 시간을 낭비하시지 않을 겁니다. 적의 속성 상성과 스킬들을 모조리 보여주는 아이템인 만리의 안경은 유해은신처에서 100마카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아이템은 보스뿐만 아니라 금방 도주하는 미타마들의 약점 속성을 파악할 수 있어서 적극적으로 사용하신다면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가면서 게임을 좀 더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지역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할 것은 마가츠카를 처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마가츠카를 제거하는데 전반적으로 어렵지 않은 편이고 새로운 카무이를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초반에는 파티가 그렇게 강하지 않다 보니 제가 그랬듯 레벨 노가다를 하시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초반에 제가 사용한 세 가지 레벨업 방법을 공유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경험치를 꽤나 보상으로 주는 사이드 퀘스트와 마가츠카 클리어하기, 둘째로는 무료 DLC인 세이프티 난이도로 변경한 뒤 다수의 악마에게 어그로를 끌어 연속 전투하기, 마지막으로는 만리의 안경을 사용해 랜덤으로 등장하는 아라미타미와 쿠시미타마를 잡는 것인데 시간이 많지 않다면 미타마 카구라 경험의 줌 DLC를 2,900원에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페르소나와 다르게 주인공의 스탯도 이 게임에서는 플레이어가 직접 올려야 하는데 무슨 스탯을 올려야 할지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정답이 없는 부분이긴 하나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스탯은 속도, 체력, 그리고 힘입니다.
속도를 올리면 명중과 회피 그리고 선제 공격할 기회가 늘어나고 체력은 생존력을 늘려줍니다. 힘의 경우에는 나는 마법사로 키울 건데? 라고 의문을 품으실 수는 있겠지만 제가 힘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초반에 MP가 생각보다 모자르고 매번 회복하는 것도 귀찮아서 초반을 벗어나기 전까지는 물리캐가 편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히 성장했다고 생각이 드실 때 스탯을 재분배하는 아이템을 사용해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다시 설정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벤전스의 자동 전투는 스킬 위주 혹은 평타 위주로 선택해서 돌리게 됩니다. 그런데 AI가 좀 이상한지 스킬 위주의 자동 전투는 뭔가 스킬들이 효율적이게 쓰이지는 않는 것 같아서 가끔 파티가 전멸당하거나 MP가 증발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킬 위주로 돌릴 때는 전투 상황을 계속 주시해줄 필요가 있으며 적들이 약한 편이라면 평타 위주의 자동 전투가 더 효율적일 수 있겠습니다. 게임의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아마노자코는 숨겨진 아이템의 위치를 알려주는데 때로는 아이템 대신 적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게임을 진행할수록 매번 숨겨진 아이템들을 파헤치기가 귀찮게 느껴져 무시할 수도 있는데 벤전스에서는 아이템과 적 말고도 숨겨진 마가츠로가 등장합니다. 마가츠로는 지역 간 빠른 이동 경로가 되기도 하고 귀중한 아이템이나 사이드 퀘스트를 주는 NPC가 있는 장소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꼭 아마노자코의 안내를 따라주는 게 좋습니다. 게임에서는 대화를 통해 악마들을 동료로 만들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악마들은 아이템이나 돈을 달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요구하는 걸 준다고 해도 악마들은 졸렬해서 그런지 가끔 먹튀를 하는데 이럴 때면 교섭하는 과정이 짜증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손해를 덜 보는 방법으로는 악마들이 요구하는 걸 전부 무시하고 너에게는 필요 없잖아 라는 선택지를 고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이템이나 돈을 잃는 것보다 싸우는 게 낫고 대화를 계속 걸다 보면 결국에는 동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적들이 목숨을 구걸하게 되는 카무이, 사경의 후광을 배우고 난 뒤에는 전투를 하다 보면 적들이 동료로 삼아달라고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초반에 스킬을 배우거나 속성 상성을 변경해주는 허물이 귀한 아이템인 줄 알고 아끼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진행할수록 허물을 많이 얻게 되고 상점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끼지 않고 사용해도 되는데 특히 보스전에서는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만리의 안경으로 우선 보스의 공격 속성이나 약점을 파악한 뒤 허물을 이용해 주인공의 속성 내성을 바꿔주고 동료 악마들의 스킬들을 보스의 약점 속성으로 맞춰주면 전투가 한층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보스전을 안전하게 깨려면 버프와 디버프 그리고 상태 이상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보스 몹들은 상태 이상의 내성을 갖고 있어도 생각보다 잘 통합니다. 특히 초반 보스들은 수면이 잘 통하기 때문에 자신의 마지막 턴에 적을 수면에 빠지게 하면 적의 공격 기회를 아예 날려버릴 수 있는데 이 방식으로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상태 이상은 중첩이 안되지만 모든 버프와 디버프는 3턴 동안 지속되고 2번까지 중첩이 됩니다.
유해 은신처에서 구입 가능한 속성 방어석은 속성별로 3개밖에 소지할 수 없지만 그만큼 유용합니다. 전투 중 가장 위험한 순간은 적이 마가체이를 발동했을 때인데 미리 만리안경으로 적의 공격 속성을 파악해뒀다면 같은 속성의 방어석을 사용해 적의 마가체이 턴을 바로 끝내버리는 게 가능합니다. 이 방법으로 다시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악마를 만들거나 아이템을 구매할 때 필요한 마카도 경험치와 같이 노가다가 가능한데 사이드 퀘스트와 유료 DLC 미타마 카구라 보호의 춤을 제외하면 돈을 모을 수 있는 방법으로는 랜덤으로 뜨는 금색 미타마 사냥과 자판기에서 얻어지는 유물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미타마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만리 안경으로 약점을 파악해 잡으면 되고, 유물들은 아무런 기능이나 효과가 없는 아이템들로 일정 시간 지나면 자판기에 다시 리젠되는 만큼 망설임 없이 유해의 은신처에서 판매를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유물을 추가 획득 가능하게 하는 신의 손 카무이를 미리 배워두시면 유물 파밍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건 영상에서 가장 사소한 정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투에서 도망가기 command를 이용했을 때 가끔 도망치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티에 속해 있는 같은 종의 악마와 싸우게 됐을 때를 한정으로 바로 전투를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바로 대화를 거는 것입니다. 이랬을 때 적은 친구를 잘 부탁한다는 내용의 말을 건네며 전투가 끝나게 되는데 때로는 돈과 아이템을 주기도 해서 전투가 귀찮을 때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좀 더 벤전스에 맞춰진 정보긴 한데 상태 이상을 풀어주는 아이템인 암리타 소다와 페트라 스킬을 꼭 챙겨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초반에 특정 보스가 매료 상태 이상을 범위로 넣는데 페르소나를 생각하고 그냥 버티다가는 한순간에 파티가 전멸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페트라를 배우는 악마를 알려드리자면 아프사라스가 있는데 랴난시의 사이드 퀘스트를 수행하면서 아프사라스의 편을 들어주면 쉽게 동료로 만드는 게 가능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진 여신전생 5 벤전스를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15가지 정보였습니다. 무인판도 찍먹했다가 다시 즐기는 입장에서 이번에 좀 더 적극적인 조연 캐릭터들과 완벽하진 않지만 흥미로운 복수의 여신편의 스토리, 그리고 개선이 많이 된 편의 기능들 덕분에 아주 만족하면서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